와, 진짜 활치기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이거? 활치기 말고 활 던지기 이런 거 없나 그럼? 아, 헌터 육성 사 화입니다. 아, 드디어 레벨 칠십팔 다 돼갑니다. 삼 차 전직 후에 가장 지루한 레벨이 칠십 대 초반이거든요. 제가 일부러 그래서 어, 레벨 칠십팔 서부터 보여드리려고 엄청 열심히 키웠어요. 왜냐면 칠십팔 서부터는 제가 한 번도 안 해본 그 하둥 사냥을 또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직접 사냥하는 건 아니고 이제 priest 분들이 싼 값에 쩔을 또 해주신대요. 어, 얼마더라? 뭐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사이? 한 시간에? 생각보다 다른 쩔에 비해서는 좀 가격이 싼 편이죠. 어, 좀 싼 편인데 경험치도 또 준수하게 먹는다고 합니다. 근데 거길 가기 위해서는 레벨이 칠십팔은 돼야 되기 때문에 사이길에서 무지하게 키웠습니다. 와, 근데 사이길에서 칠십 초반대에는 파티를 들어가더라도 어, 내쫓기거나 아니면 파티를 잘 안 껴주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스킬을 보면은 레인을 쓰고 있죠. Arrow Rain 같은 경우는 지금 십육까지 어, 찍어놓은 상태입니다. 와, 근데 삼 차 전직하고 레인저가 되니까 아주 좋아요. 어, 제자리 사냥 어, 너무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약간 썬콜 느낌도 좀 나기도 하고. <laughs> 오케이, 레벨업 합니다. 나이트 레벨업. 드디어 레벨 칠십팔이 됐어요. 이 지긋지긋한 사이길에서 도망갈 수 있습니다. 일단 리플에 가서 하둥쩔이라는 걸 또 한번 받아볼 거거든요. 제가 본캐 썬콜 페인이를 키우면서 거의 일 년 동안, 아, 일 년이라는 시간이 좀 넘었죠? 한 번도 무슨 쩔, 무슨 쩔 이런 거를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. 왜냐면 새로운 맵이 나오면 거기서 사냥하고 거기서 아이템 먹고 계속 이러다 보니까 어, 이 쩔이라는 걸 조금 조금씩 받아보는데 어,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사실은 한 오백만 원 있었거든요. <laughs> 한 오백만 원 있었는데 어, 한 천만 원 정도, 어, 천만 원 좀 넘었어요. 한 천이백 정도? 어, 월코를 좀 팔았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월드코인 안 팔라고 했는데, 아, 이게 어쩔 수 없이 이제 진짜 팔게 되네. 그리고 페인이한테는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을 다 받아가지고 지금 페인이도 한 사백만 원인가? 이제 본캐 페인이도 지원해줄 수 있는 돈도 없고, 아, 이제 이 이상서부터는 이제 월코를 <laughs> 팔든 아니면 뭐 노가다를 뛰든 뭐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뭐 그렇게 해가지고 버텨나가야 되지 않을까요? 어쨌든 저는 바로 하둥절로 가서 그곳을 통해가지고 레벨업을 빨리 한 다음에 듀파로 넘어오는 것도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. 아, 맞다. 근데 듀파도 무슨 스공이 이천이백인가 이천삼백이 돼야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, 지금 스공이 천오백칠인데 이거 <laughs> 이천삼백 되려면 이거 무슨 장비를 깨야 되나? 아, 뭐, 뭐, 아, 그때 돼서 뭐 어떻게 되겠죠 뭐. 예. 우선은 그러면 리플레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은 저희 길드원분이 백오십에 해주시겠다고 해갖고 좀 싸게 오긴 했거든요. 원가가 이백인데 백오십이면 그래도 좀 싸게 들어온 것 같아요. 근데 우선은 여기에서 젠이 되는 몬스터를 잡고, 그리고 비숍분들이 위에서 제네시스로 이제 몬스터를 사냥하나봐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두 명이 몬스터를 잡으면서 경험치를 받아먹는 이런 식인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슬쩍 때려봤거든요. 근데 이게, 아, 이게 내가 잡을 수 있을라나 <laughs> 모르겠네. 근데 <laughs> 아, 일단은 이게 한 마리를 잡으려면 하나, 두 방, 세 방. 아, 이게 이렇게 날라보내는 것도 있고, 이게 다섯, 아, 이게 아닌데, 이게. 자, 아, 아, 이게 아닌데, 이게. 아, 이게 어려운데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아, 열두 방인데. 한 방, 두 방, 세 방, 네 방, 다섯 방, 여섯 방, 일곱 방, 여덟 방, 아홉 방, 열한 방, 열한 방, 열두 방. <laughs> 일단 뭐 이렇게 사냥하는 것 같아요. 일단 뭐 <laughs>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 측에서 일단 두 명이서 이렇게 잡는 것 같은데, 어, 뭐 이렇게 그냥 하면 되는 건가? 어, 근데 여기서도 젠이 밀려버리는 <laughs> 사고가, 어, 여기서도 젠이 밀려버리네요. 어, 이게 보통 그 주어진 한 마리 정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이게 한 마리를 못 잡네요. 어, 이게, 이게 뭐 어떻게 이렇게 된 거지? 아, 우선은 뭐 이렇게 저렇게 뭐 하는 것 같긴 하니까 뭐 어떻게 하는지는 알았으니까 <laughs> 일단은 한 시간 동안 경험치 얼마나 먹는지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얘기를 듣기로는 뭐 한 백구십만, 뭐 이백만 이렇게 먹는다고 하니까 뭐 한 백팔십만만 나와도 사실은 어, 너무 좋겠네요. 아, 얼추 한 시간이 거의 다 돼가거든요. 와, 일단은 어, 경험치는 엄청 빨리 먹어요. 일단은 경험치를 한번 봐볼까요? 그러면 경험치 페리나 천칠백칠십만 먹었는데, 이게 이유가 뭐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플레이 도중에 스킬 초기화권을 사서 스킬 초기화를 했어요. 어, 그래서 아무래도 이 밑에 있는 쿠쿠야님, 어, 저랑 같이 했는데 백구십구만, 그러니까 이백만 정도 먹었죠. 암만 못해도 제가 했어도 한 백구십만 먹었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물약 같은 경우는 저는 육백 몇 개인가 칠백 몇 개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근데 그걸 다 먹고, 어, 쭈쭈바 오십 개 빌려줬는데 이 분 동안 쭈쭈바는 열여덟 개 먹었네요. 어, 이제 두 번째 타임 사냥 중인데, 와, 근데 진짜 깝깝스러워 죽겠네요 진짜. 그리고 생각보다 얘네들이 마법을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보세요. 삐용 이렇게 튕기는 거 있죠. 아, 참 진짜 얘들한테 삐용 안 맞으려면 좀 거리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스턴을 때려놓고 이렇게 하려고. 아, 아, 미스. 아, 이런 마법 이거.
와, 진짜 활치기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이거? 활치기 말고 활 던지기 이런 거 없나 그럼? 아, 아니 경험치가 많이 올라서 좋긴 한데, 아 이거 깝깝스러워 죽겠네요 이거. 진짜 사냥하다 보면은 아 진짜 활치기 너무 많이 하거든요 진짜. 아 진짜 화가 너무 많이 나요. 활을 너무 많이 때려요 활로. 그리고 더 열받는 거는 얘네들이 그 스킬을 쓰는데 그 스킬을 맞으면은 명중률이 떨어져가지고 미스가 뜨거든요. 와 진짜 이럴 바에 그냥 활치기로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죽어! 죽어! 아, 레벨 팔십삼까지 찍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오르비스 매표소에 왔는데, 우선은 바뀐 스펙은 제가 다크 아룬드를 이제 장착을 했거든요. 다크 아룬드 사상오백 오작된 거, 어, 공격력 구십구짜리 어, 이거를 꼈습니다. 그리고 뭐 버프나 물약 같은 거 안 먹고 현재 스공이 최대 천오백육십삼, 어, 뭐 이것저것 버프 받고 뭐 짜장면도 먹고 뭐 이것저것 먹으면은 천팔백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천팔백이십인가 삼십인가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무릉도원이 나왔다고 합니다. 자, 무릉도원 나왔고, 그리고 길드 대항전이 나왔는데, 길드 대항전 같은 경우는 페리나로 못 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페인이로 갈 것 같아요. 일단은 오늘 나왔다는 무릉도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와, 진짜 감성 죽인다 진짜. 와, 진짜 옛날 게임 하는 것 같아요. 여기 뛰어내릴 수 있나? 아, 뛰어내리진 못하네. 너무 좋은데요 이런 감성. 그 메이플만의 그 아기자기하면서 <laughs> 뭔가 어 약간 그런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도 나고. 어 일단은 길드원분들을 만났거든요. 어 hi hi. 아, 여기 계신 분들이 전부 다 네카마여가지고, 예. 아, 뭐 그렇다고요 그냥. 예. <laughs> 아, 아, 한 분은 네카마가 아니네. 아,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 어디 야생곰 삼인가? 어디 무슨 곰 삼이라고 하거든요? 근데 거길로 가면은 십 분당 팔만 먹는다는데, 사실은 이게 격수분들은 조금 애매한 게 죽숲과 그 사이길 가기 전 그, 그 애매한 레벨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레벨 육십 대 어, 육십 대 사이길에서 받아주진 않고 죽숲에서 좀 오래 걸리고, 근데 파티를 잘 짜면 또 여기서 경험치 잘 먹을 수 있는 곳도 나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가보는 거거든요. 아, 여기구만. 아, 꽃뱀의 영토. 여기서 돌덩어리 사이로 들어가면 되나봐요. 야생곰의 영토 여기 맞네. 와, 곰이 서있어요. 야생곰 삼 여기 있다. 아, 여기 있네. 어, hi hi. <laughs> 이 층이 어디? 이 층이 어디지? 저보고 이 층 하라는데? 아, 이게 스프라이트로 이게 한 방이 뜨기도 하네. 이게 두 방에서 한 방 뜨네요. 근데 궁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정거리가 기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, 뭐 직업군들마다 조금 이렇게 어, 뭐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. 오케이, 끝. 일단 경험치를 한번 봐볼까요? 일단은 경험치를 봐보면 페리나 레인저 십 분 동안 칠만 팔천 먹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되는 게, 여러분들 저희 심을 넣어준 비숍이 레벨이 백삼십칠이에요. 어, <laughs> 그래가지고 어, 경험치를 좀 뺏겨 먹긴 했는데 그걸 감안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십 분당 팔만이 좀 넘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죽숲에서만 할 필요 없고 여기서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어, 라는 그런 취지로 어, 여러분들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고. 뭐야, 나 거삼적발 두 번 뭐지 이거? 이상하네. 아, 어쨌든 어, 십 분에 한 팔만, 팔만에서 조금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. 아, 그리고 길드원을 추가로 모집하고 있습니다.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리는 거예요. 어, 지금 길드 모집을 사실 안 하고 있었고 길드원이 팔십 명 정도 됐을 때서부터 했고 차근차근 조금 정리가 되는 순이었거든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어, 페인이가 백사십오, 어, 임금님, 어, 임금님입니다. 어, 그리고 뭐 좌희정, 정의품, 그리고 말 안 듣는 사람들은 이 오랑캐, 어, 여기 오랑캐로 보내지는데 같이 길드 활동이나 게임을 재밌게 하고 싶으신 분들 길드 모집을 합니다. 자세한 사항은 저 페리나 페인이 혹은 여기 욱솔 욱문 혹은 브루스만 이수만기 혹은 어, 양갈래기 혹은 지존무콩 혹은 쿠쿠의 표창 쿠쿠야 혹은 하우뭉 분들한테 어, 같이 문의 주시면은 길드 가입이나 길드 안내 다 같이 재밌게 하고 있으니까요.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안녕. 아, 길드 대항전은 추후 영상에 올라갑니다.
So stop the time and listen, babe. Live high, fly to the moon. Take a second, rewrite the stars. Be my sweetheart, you're ever glowing, babe. Can you feel my love from afar? <clears throat> Now I'm backseat the New York signs, body now.